이야이야이야, 이거 쓰면 돈 내는 거.
나 찍어서 나도 다 보내줘.
이거 지금 동영상인데?
그러니까 나 하여튼 다 보내줘.
알았어. 그리고 이건 뭘까? 금고? 금고네. 언니 우리 진짜 호텔 가자고 노래를 불렀었는데.
나 호텔 목적은 조식밖에 없어.
그러니까.
수영장이나 갔다 올까 지금 진짜 밖에 말고.
갔다 와 언니.
너 뭐 하려고? 아, 너 만약에 집에 가면 나 수영장 갔다 오고.
나 집에 안 갈래. 귀찮아 죽겠어. 우와, 욕조가 근데 욕조가 너무 작다. 우리 마카오 갔을 때 짱이었는데, 그치?
야, 거기하고 뭘 바래.
자, 배가 좀 고프긴 하네. 나 밥 먹고 왔는데. 물 한 잔 못 드세요. 짠짠짠. 짠짠짠짠. 짠짠짠짠. 이 방은 1203호. 그리고 언니는 지금 꽃단장 중. 자, river view 아주 좋은데? 이런 거 진짜 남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아쉽다. 저기 수영장, 내가 수영복을 안 챙겨가지고 구경만 하네? 밤에도 멋있을려나? <laughs> 동영상은 끝! 나 USB 갖고 왔는데 이거 USB 꽂을 수 있나? 영화나 보지 뭐 밤에. 할 일도 없는데. 근데 샤워 가운이 없어.
왜 없어?
아, 이건가? 아닌데. 샤워 가운이 없어. 어떻게 샤워 가운이 없지? 좋아. 어쨌든 동영상은 끝. 언니 V 한번 그려주고. 얼굴 안 보여.